안녕하세요. 이천평TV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그동안 건강히들 잘 계셨나요? 제가 너무 게을러서 한동안 답사를 하지 못해서 영상 업로드가 안 되었습니다. 퀄리티는 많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영상 기다리시는 구독자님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물건 찾아서 자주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전원주택단지가 일 차로 이십여 세대가 형성되어 있고 이 차 부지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곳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물건지는 이천시 장호원 어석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부고속도로 일죽아이씨를 빠져나오면 십 킬로미터 거리 내외에 닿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최근에 개통된 중부내륙철도 감곡 장호원역까지는 칠 킬로미터 거리입니다. 조금 멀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만큼 장점도 많은 곳입니다. 그 장점들은 차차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건물을 짓는다면 바닥 기준 건폐율 이십 퍼센트입니다. 토지의 면적은 백오십육 평이며 그 중에 도로 지분이 별도 이십팔 평 정도 있습니다. 지분 포함하면 백팔십오 평 정도 됩니다. 그래서 건폐율에 대입해보면 바닥 면적 삼십 평 정도 건축 가능합니다.
앞서 말씀드린 장점 하나가 여기서 나오는데요. 본 부지 외에 국유지 사십에서 오십 평 정도 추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점용 허가는 별도로 필요하고요. 아무튼 내가 쓸 수 있는 땅이 이백 평 이상이 됩니다. 토지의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으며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필지별로 평탄 작업을 아주 예쁘게 해 두었습니다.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 평당 팔십만 원꼴입니다. 이것이 두 번째 장점일 것입니다. 요즘 웬만한 전원주택 부지 가격이 일반적으로 평당 백만 원을 훌쩍 넘습니다. 거기에 비해서 훨씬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단지 내에 상수도, 우수, 전기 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. 같은 가격에 더 많은 땅을 가질 수 있으며 저렴한 토지 가격으로 주택부지 한번 마련해 보지 않겠어요? 나들이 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. 답사 한번 해보시고요. 생각했던 땅과 다르다면 다른 부지도 같이 볼 수 있으니 한꺼번에 둘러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 하고 있는 부지 뒤편으로 추가로 삼 차 부지 조성 작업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. 전 세대가 다 입주를 하게 된다면 아주 큰 마을이 하나 만들어지는 셈이죠. 거리는 조금 멀지만 저렴한 가격과 많은 세대가 함께 어울려 살 수 있는 이곳에서 멋진 전원생활을 꿈꿔보세요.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 해보았는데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